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하나님 나라 어떻게 가나요? 믿음으로, 돈으로도 못 가요. 네, 어릴 적 많이 불렀던 찬양인데 이렇게 또 합창단이 아니라 찬양대가 너무 멋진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으로 가는 하나님 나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날마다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어린이날도 있고요, 어버이날도 있고, 성년의 날도 있고, 부부의 날도 있습니다. 주일로는 어린이 주일이 있고 어버이 주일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어린이 주일인데요. 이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가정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을 어, 떠나 있는 우리의 가족들이 주께로 돌아와 함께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예배드리는 그러한 달이 되기를 기도하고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제가 성도님들에게 어, 질문을 던지고자 합니다. 다음은 무엇인지 제가 이야기하는 내용을 듣고 머릿속에 무엇이 떠오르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무엇일까요? 이것은요, 사람들 사이에서 나를 주눅들지 않게 합니다. 주눅들지 않게 합니다. 나를 참 가치 있는 존재로 만듭니다. 이것, 또 이것은 나를 즐겁게 하고 기쁘게 하고 신나게 합니다. 또 이것은 나에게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없애주고요, 안정감을 줍니다. 여러분, 이 문장을 들었을 때에 여러분 마음속에 그냥 떠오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한번 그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고 오늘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나를 주눅들지 않게 하는 것, 나를 기쁘고 즐겁고 신나게 만드는 것, 나에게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없애주고 안정감을 주는 것, 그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이 머릿속에 남아있습니까? 이번 한 주간 저희들은 이렇게 외치고자 합니다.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함께 외치겠습니다. 시작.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아멘. 이 다짐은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한 다짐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고 그 땅을 다 점령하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 이십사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불러 모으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되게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이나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버리고 오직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러분들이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좋지 않게 보이거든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는 신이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지금 거주하고 있는 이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그들 중에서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하라. 그러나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 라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이야기합니다. 그 말을 듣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새 한글 번역 성경에 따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백성들이요, 펄쩍 뛰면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다른 신을 섬기다니요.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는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들에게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까? 애굽 땅에서 우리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광야길에서 놀라운 기적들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이 땅에 거주하고 있는 아모리 족속들을 하나님께서 쫓아 보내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여호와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도 당신처럼, 우리도 여호수아 당신처럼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여러분, 이 분위기에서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여호수아는 이러한 신앙 고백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칭찬하는 것이 마땅할 것 같습니다.
여호와만 섬기겠다라고 고백하는 그들의 그 고백을 받고 그들을 격려하는 것이 마땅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말씀 십구 절을 보게 되면 예상치 못한 이야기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칭찬이 아닙니다. 격려가 아닙니다. 여호수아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여호와를 섬길 수 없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들이 여호와를 섬기겠다라고 말했지만 여러분들은 여호와를 능히 섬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고 질투하신 하나님이셔서 여러분들의 잘못과 죄를 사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게 이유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룩하신데 여러분들은 죄로 오염되어 있고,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신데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질투에 불을 붙이고 있으며 여러분들이 지금 죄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고 있기에 여호와만 섬기겠다라는 이들의 고백에 여호수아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이 여호수아의 말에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아닙니다, 우리들은 여호와를 섬길 것입니다 라고 그들의 다짐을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를 다 듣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가 이십삼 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여호와를 섬기겠다라고 다짐하니까 좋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중에 있는 이방 신을 제거하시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오직 하나님께로 향하도록 하십시오. 이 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십삼 절 말씀을 읽어볼 때 우리들은 깜짝 놀랄 만한 숨겨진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도 당신처럼 여호와를 섬기겠다라고 고백하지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삶 가운데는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우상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로만 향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지금이 어떤 시점입니까? 애굽에서 구원받았고요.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했고요.
그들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와 전쟁에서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했으며 그 땅을 분배받은 그 순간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놀라운 기적들로 그들을 지켜주시고 그들이 고백한 것처럼 그들을 보호해 주시며 약속의 땅에 거하고 있는 이방 민족들을 그들의 눈앞에서 다 쫓아내시니 놀라운 기적들을, 일들을 목도한 그 순간이었는데 그 과정 속에서요, 놀랍게도 이들은 우상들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가나안 땅에서 그들이 점령하는 땅에서 가나안 민족들이 섬기고 있던 그 모습을 바라보며 은근슬쩍 그 우상 신상들을 그들이 가지고 지금 이 광야 여정뿐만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것이 이들의 감추어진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지금 여호수아는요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말과는 다르게 그들이 알아차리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그들은 어느 순간 우상을 거머쥐고 그들의 마음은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시겠습니까? 아마 이 자리에 있는 많은 성도님들이요, 이 질문에 주저함 없이 결단하며, 네, 저와 제 집이 하나님만 섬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대답하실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러한 순간에도 우리가 오늘 말씀에 비추어 돌아보아야 하는 것은, 나도 알지 못하는 순간에 내 마음속에 품고 있는 우상은 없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차지해야 할 그 자리에 하나님께 돌려져야 할 그것들이 그 자리를 다른 것이 차지하고 있는 것, 그 영광과 찬송을 다른 것이 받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이다라는 것. 서두에 여러분들에게 던졌던 그 질문, 무엇이 나를 주눅들지 않게 합니까? 무엇이 나를 즐겁고 기쁘고 신나게 합니까? 무엇이 나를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없이 안정감과 평안함을 누리게 합니까? 느끼게 합니까? 라는 질문에 머릿속에 가장 먼저 하나님입니다 라는 것이 떠올랐다면, 가장 먼저 떠오른 것이 하나님이었다.
아마 우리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아요. 하나님만 섬기는 것 같습니다. 나를 주눅들지 않게 하는 것은 내가 명품 옷이 없어도, 내가 명품 백이 없어도, 내가 고급 차가 없어도, 내가 번듯한 직장에서 많은 연봉을 받지 아니하여도, 내가 하나님의 택함 받은 하나님의 아들, 딸이기에 나는 세상 속에서 주눅들지 않습니다. 내가 많이 못 배웠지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니 나는 하나님의 사랑만 생각하면 너무나도 즐겁고 신나고 기쁩니다. 내가 노후 대책으로 모아둔 돈이 많이 없어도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인도하시고 목자 되시니 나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없습니다. 내 마음은 주님으로 인하여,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내 마음은 평안합니다 라고 고백하신다면 오늘 여호수아가 고백한 것처럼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가슴을 가슴에 손을 얹고 다짐한 것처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라는 이 고백을 하시는 삶이다라고 여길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질문들을 들었을 때 아, 뭐니 뭐니 해도 돈이지요. 뭐니 뭐니 해도 돈이지요. 돈으로 못하는 것이 없습니까? 무엇이 있나요? 내가 돈이 있어서 동창들이 모였을 때 식사 한 끼 멋지게 대접해야지 내가 고개를 쳐들고 주눅들지 않고 당당할 수 있지요. 내가 돈이 많이 있어야지 내가 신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지요. 내가 노후 대책이 확실해야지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없이 평안 가운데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라고 생각이 든다면 여러분, 우리들은요, 심각하게 진지하게 우리 각자의 마음을 살펴보아야 됩니다. 내가 입으로는 하나님만 섬긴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정작 나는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는 것은 아닌가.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서 너무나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쪽을 미워하거나 또 다른 한쪽을 사랑하게 되고, 한쪽을 중히 여기거나 혹은 다른 쪽을 가볍게 여기게 된다. 사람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십 절에서 사도 바울은요, 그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분명하게 권면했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돈이 문제가 아니라 돈은 필요와 수단일 뿐인데 그것을 넘어서서 돈을 사랑하게 됩니다. 돈에 내 마음이 매여서 돈이 나의 삶의 기준과 목적이 되었을 때 그것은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그것이 바로 우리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우상이다. 모든 탐심을 버려라. 탐심은 곧 우상숭배다 라고 말씀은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심방 요청을 받고 심방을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심방을 요청한 집이요, 엄청난 부자인 겁니다. 갔더니만 집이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근데 들어가 보니까요, 이 집에 방도 너무나 많은 거예요. 심방하면서 그런 집을 본 적이 없는데 이 집은요, 방이 많은데 왜 이렇게 방이 많느냐 물어보니까 그분은 참 놀랍게도 요일마다 방을 정해두고 들어가 지낸다라는 거예요. 무슨 이런 말이 다 있나 싶었습니다. 월요일 날은 이 방, 화요일 날은 이쪽 방. 그리고 그 방들을요, 멋지게 꾸며놓는 겁니다. 그리고 목사님에게 방을 다 보여줍니다. 참 잘 꾸며져 있어요. 화려합니다. 멋져요. 그런데 여러분, 주일날 들어가는 방을 보여주는데 그 방에는 성경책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 방에서 예배를 드려요. 근데 예배를 드리는데 다른 방에서는요, 성경책을 보지를 못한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주일날만, 예배 드릴 때만 성경을 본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부자인데 요일마다 들어가 지내는 화려하게 꾸며진 방이 있는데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날은 주일 하루이라는 거죠.
이 목사님 그것을 보고 여러분 부러워했다면, 부러워했다. 이 목사님도 아마 똑같은 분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목사님이 그 모습을 보고 너무나 안타까웠다라는 겁니다. 나는 비록 방이 하나이지만 나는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아간다. 내가 이 화려한 집에서 사는 이 사람보다 더 복된 사람이다. 기쁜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이 들었기에 제가 느낄 때는요, 이 목사님은 정말 하나님만 섬기는 분이다 라고 우리들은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드라마를 많이 보진 않습니다. 많은 눈물의 여왕이라는 드라마 혹시 아시나요? 제가 알기로 이 눈물의 여왕 많은 분들이 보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무슨 내용일까, 무슨 내용일까 해서 한번 조금 보는데요. 제가 딱 봤을 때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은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한 시골에 뭐 어느 정도 사는 뭐 시골의 한 집에서 자란 남자와 대기업 회장의 딸이 결혼을 했어요. 근데 그 영화 중에 그 드라마 중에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이 시골에 살고 있는 남자의 아버지가 이장으로 출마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상대편 후보가 선물 공세를 막 하는 거예요. 고민 고민하는데 마침 그때 누가 내려오냐면 서울에 살고 있는 재벌집 회장 딸 며느리가요, 그 멋진 요리사들을 대동하고요, 출장 뷔페를 멋지게 그 마을회관에 차려줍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깜짝 놀라면서 많은 음식을 먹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에서 나오는 물건들, 좋은 선물들을 마을 사람들에게 풀어봅니다. 풀어버립니다. 그 남편의 아버지가 어깨가 으쓱한 거죠. 근데 그걸 보면서 여러분, 이 드라마뿐만이 아니라 이런 드라마 내용이 참 많죠. 이걸 보면서 내 마음이, 야, 참 부럽다. 나도 저런 며느리 얻으면 얼마나 좋을까 라는 생각이 든다면 여러분, 우리들은요, 솔직하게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도 내 마음속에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고 있지는 않은가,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존재 가치를 누가 증명해 주십니까? 누가 우리를 가장 존귀한 자라고 말씀해 주십니까? 우리는 어디에서 평안과 기쁨을 얻을 수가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들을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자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그것을 돈을 통해 얻는다라고 생각한다면 우리 마음은요, 이미 하나님만 섬긴다라고 말은 하지만 내 마음은 내가 버리지 않고 있는 우상이 있다라는 겁니다. 돈이 바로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우상이다라는 겁니다. 통장의 잔고가 내 마음의 평안 수준을 결정한다면 우리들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교회에서 성도님들을 바라볼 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물의 유무로 그 사람을 평가하는 것이 달라진다면, 가난한 이를 조금이라도 멸시하는 마음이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다면, 여러분, 나는 정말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인지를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면에서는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 생활이 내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이 돈에 대한 의지와 우상을 제거할 수 있는 좋은 훈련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내게 있는 모든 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입니다. 내가 얻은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이것을 얻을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이것을 얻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 복을 받은 것은 나만 누리고 넉넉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을 흘려보내기 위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잘 믿는 나에게 주신 것입니다 라는 것이 우리의 고백인 거죠. 이 고백이 입술의 고백만으로 끝나지 않기 위해서 우리들은요, 하나님께 드리는 이 헌금을 통해, 예물을 통해 훈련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중에 정말 우리가 훈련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십일조입니다. 십일조. 여러분, 우리의 수입 십분의 일을, 내가 가진 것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 그의 헌금으로 드린다는 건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게 결단하며 내게 있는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우리들은요, 내 마음속에 있는 돈을 의지하는 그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시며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시며 보호하시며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죠. 저는 요 몇 주간 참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몇 주 전에 저희 교회에서 산불 지진과 아, 산불과 국내 산불과 미얀마 지진 구호 헌금을 우리가 하나님께 드렸죠. 제가 그 액수를 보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마 제 당연 장로님들도 다 놀라셨어요. 기대하지 않은, 예상하지 않은 액수가 나온 겁니다. 이 성도님들의 마음인 거죠. 어려운 처지에 처한 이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 내게 있는 것으로 그 사람들을 돕고자 하는 마음. 여러분, 이 마음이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입니다. 돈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재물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을 내가 움켜쥐지 아니하고 손을 펴 흘려보냄으로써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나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자임을 우리들은 증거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습니다. 말뿐인 다짐이 되게 하지 마시고 여호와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내 마음의 우상, 특히 돈을 사랑하고 돈에 내 마음이 뺏기고 돈이 내 삶의 기준과 목표가 되고 있는 그러한 것을 멈추고 버리고 온전함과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만 섬기시는, 그래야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시는 그런 복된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내가 말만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다짐하고 주장하는 자가 아니라 진실로 내 마음 중심을 살펴보아 하나님 아닌 다른 것 의지하는 그 마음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만 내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하나님만 섬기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렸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